오늘의 구독자 퀴즈, 이 차량은 어떤 차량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 날쯤 정답 여부 말씀드리도록 하죠. 뭔가 익숙한 레이아웃의 이런 디스플레이인데 어? 뭔가 힌트가 있죠? 힌트가 뭉탱이로다가 있는 적당한 사이즈의 모니터인 차량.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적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은 녹화하기 조금 귀찮아서 그냥 제 생각에 제가 일하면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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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자동차들을 보지만 그 중에서 만족도가 대단히 높았던 차 세대만 간략히 한 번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은 그냥 아, 수건도둑놈은 저런 차도 좋다고 얘기하는구나 정도로 참고 정도만 하시고, 구독자 중고 추천은 계속 이어지니까 언제나 영상 설명란에 있는 양식을 참고하시어 여기 나가는 메일로 첨부해 주시면 제가 순서대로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일단 첫 번째는 삼 시리즈, 그리고 눈치를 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엠 삼사공 아이입니다. 엠 삼사공 아이는 삼 시리즈랑 엠 쓰리 사이 정도에 있는 고성능 삼 시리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거의 차값은 엠 쓰리 절반이 조금 넘어가는데 내가 운전할 때 재미나 성능이나 이런 걸 다 생각하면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는 비슷한 맛을 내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그냥 자동차 성능이 있다면 밸런스 좋지, 잘 나가지, 잘생겼지, 뭐 사람을 많이 태우기 위한 그런 패밀리카 용도, 짐차 용도 이런 부분만 빼면 얘가 단점이 뭐가 있지? 뭐가 있을까? 생각해보면 아 그래, 남들이 봤을 땐 똑같이 삼 시리즈인데 어쨌든 차값이 거의 삼 시리즈보다는 점 오 배 이상 비싸잖아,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삼 시리즈는 좋은 차다. 그 중에서 엠 삼사공 아이는 정말 끝내준다. 요거에 대해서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들 중에서 이거에 반박을 할 사람이 있을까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가격 대비 주행에 있어서는 만족감이 한 백칠십삼 퍼센트 정도 굉장히 굉장히 좋았던 기억밖에 없어서, 물론 일반 삼 시리즈도 충분히 재밌어. 성능도 절대 부족하지 않아. 그냥 후륜구동차의 교과서 같은 그런 성능을 보여주는데 그 중에서도 엠 삼사공 아이는 최고다. 깔 수 있는 건덕지 그냥 위에 얘보다 더 좋은 엠 쓰리가 있다, 그 정도인 것 같고, 요거를 신차로 사서 타는 양반들을 보면 진짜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이야. 차를 진짜 진짜 진짜로 좋아해서 사는 양반들밖에 없어. 그렇기 때문에 차주가 여러 번 바뀌지 않고 그냥 뭐 일 대 차주가 쭉 타던 차야 이러면 진짜 뭐 차는 문제 없겠네, 어련히 관리 잘했겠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관리 상태도 훌륭한 차량이고요. 물론 달리는 차량이다 보니까 조금 험하게 다룰 수는 있지만 그거에 맞춰서 차가 조금 더 내구적인 부분으로 보강이 되어 있고, 그리고 뭐 옵션도 어댑티브 크루즈 있지, 풀 사이즈 계기판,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 가능. 나름대로 이 인테리어의 다음 버전도 나왔지만 지금 봤을 때도 뭐 디자인적으로 크게 노후되거나 그런 부분은 거의 없는 것 같아.
아직까지도 현역인 디자인, 거기에 엠 삼사공 아이라서 이런 부분 보면 쇳덩이거든요. 굉장히 재질이 만족스러운 차 급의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요런데 하이 글로시나 크리스탈 기어붕은 없어. 그래도 아, 삼 시리즈 치고는 소재가 굉장히 좋다, 그런 부분이 있고요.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단점은 남들이 봤을 땐 그냥 똑같은 삼 시리즈, 장점 그 외 모든 것. 얘가 십구 년식에 육만 킬로, 차값이 오천이거든요. 어? 오천인데 무슨 가성비야. 요거 똑같이 생긴 거 디젤로 사면 삼천만 원 안쪽으로 되는구만. 이런 양반이 있을 수 있지만 솔직한 심정으론 진짜 오천 주고 살 거면 신차로 넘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이런 차를 보는 양반들 중에선 그래도 가격 대비 성능, 정숙함, 부드러운 승차감 요거 빼고 자동차가 가진 그 맛, 운동 성능, 나름대로 까랑까랑한 배기음, 이걸 다 생각했을 때 어떤 차를 타봐도 항상 좋다고 느끼는 그런 친구 중 하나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다음은 벤츠 S클래스. 뭐 더 말해 뭐해. 벤츠 S클래스 후기형 십칠 년도 말부터 나온 에스 오육공입니다. 에스 오육공 칠만 킬로 십구 년식에 칠천백만 원인데 아무래도 워낙 전기형 차량을 막 삼천만 원에 사다가 한 오백 들여서 신형 개조를 하는 바람에 위상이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디자인 아직까지도 현역이야. 인테리어도 밝은 나무 말고 까만색으로 하면 나름 준수해. 송풍구 ambient 하면 요즘 나오는 웬만한 차들보다도 훨씬 예뻐. 그런 느낌이 있고 후면부는 뭐 요즘 나오는 차들과 비교했을 때 디자인적으로 전혀 꿀릴 게 없다는 생각이 들 정도. 거기에 long body잖아요. S클래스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short body는 거의 E클래스의 덩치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해선 비용을 더 주더라도 long body로 보시는 게 만족감이 큰데 당연히 큰 차다 보니까 너무나도 넉넉하게 쓸 수 있고 S클래스도 육 기통 디젤, 육 기통 가솔린, 뭐 십이 기통 가솔린 다양하게 있지만 당연히 기통수가 높을수록 좋을 수밖에 없지. 근데 가장 흔하게 접할 수 있고 많이 팔리기도 했고 대중적으로 볼 수 있는 요 팔 기통 친구가 굉장히 맛있습니다. 타보지 않은 사람은 느낄 수 없어. 무슨 느낌인지. 이게 분명히 가솔린 차인데 비단같이 부드러운 그런 가속 성능, 주행 질감, 안 타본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정숙성 부드러운 부분에서 따라올 수 있는 차가 별로 없는 것 같아. 다만 안타까운 점은 얘가 키로수가 십만이 채 안 됐잖아요. 근데 한 칠만 키로 정도 되면 내가 여기저기 다 새. 여기 고쳐놓으면 저기 새고, 여기 고쳐놓으면 저기 새고, 거의 만 오천 킬로, 이만 킬로마다 수리비 일, 이백은 좋게 들어가는 것 같은 그런 줄줄 새는 친구인데, 야, 그 수리비 그렇게 들여서 어떻게 타냐 싶다가도 타보면 아, 이 정도 돈을 주고 내가 이 정도 수리를 하고 이 정도 비용을 지불해 가면서까지도 데려갈 수 있는 그런 만족감이 아주 그냥 하늘을 돌파하는 차량이지 않을까. 물론 이 에스 오육공보다도 더 좋은 승차감의 모델은 있어. 하지만 계속 설명드리듯 그냥 접근성과 대중적인 부분 이런 걸 생각했을 때 이 차량에 대한 만족도가 저는 대단히 컸고요. 자동차 리뷰 보면 제네시스는 아직 멀었다, 지구공은 S클래스의 레플리카인 것 같아 라는 의견 백 번 이해할 정도로 정말 정말 궁극의 완성도를 보여주는, 그냥 벤츠는 S클래스다, S클래스가 벤츠다. 요 말에도 자동차 좋아하는 사람들은 반박이 안 돼. 그냥 S클래스는 벤츠고 벤츠는 S클래스다. 막 벤츠 보면 A클래스, B클래스, C클래스, E클래스, S클래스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요거 체감 차이 나는 거를 굳이 비교해보자면 A클래스랑 C클래스랑 뭐 한 짝대기 두 개 정도 차이가 나. 그리고 C클래스랑 E클래스도 짝대기 뭐 한 개 반 정도 차이가 나. 근데 E클래스랑 S클래스는 진짜 짝대기가 한 이만큼 차이 나는 것 같아. 정말 완성도, 성능 모든 부분에서 당연히 가격도 두 배지만 왜 두 배 이상 주고 사는지 알 것 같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게 S클래스다. 그 정도로 굉장히 완성도 좋은 차량이다. 수리비를 지속적으로 몇백 써가면서까지도 데려갈 만한 값어치가 충분하다. 물론 육 기통 가솔린, 디젤 쪽으로 가시면 수리비 부분에선 많이 세이브를 할 수 있는데 그러면 또 만족도가 대단히 떨어지는 부분도 있기도 하고 여러모로 어려운 부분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국산차 한 대 안 하면 섭섭해 하실 것 같아서 마지막은 기아 더뉴 소렌토, All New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버전 더뉴 쏘렌토인데 페이스리프트 버전이라서 전반적으로 완성도도 굉장히 좋고 얘는 지금 이 점 이 디젤에 사륜구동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륜구동보다 사륜구동의 장점이 굉장히 큰 차량인데 동력을 네 바퀴에 올바르게 배분하면서 조금 더 안정감 있는 주행 성능 보여주고, 얘가 노블레스 스페셜 거의 끝물에 넣은 마스터 빼고 최고 등급이라 볼 수 있는데 차값은 십팔 년식에 십일만 킬로 천구백만 원. 물론 어 구형인데도 아직도 이천 언저리야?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지만 감가 방어적인 부분에서도 훌륭하니까 뭐 굳이 경쟁 차종을 꼽자면 싼타페 디엠 그 정도가 보이는데 에스유브이의 상품성의 미덕이라 해야 될까? 일단 트렁크 공간 자체가 싼타페보다 조금 더 여유롭기 때문에 이런 데서도 추가 점수를 줄 수 있고, 당시 차종별로 옵션이 있긴 했었는데 선택률이 많이 저조한 어댑티브 크루즈나 후측방 경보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갔음에도 나쁘지 않은 값에 구매할 수 있다. 물론 요즘 차량들보다 소재적인 부분에서 많이 아쉬워. 진짜 이 플라스틱 볼 때마다 머리털이 하나씩 빠지는 것 같아. 하지만 직관적으로 이쁘게 잘 짜여진 버튼 구성과 이 친구를 좋아하는 이유는 에스유브이임에도 사륜구동 선택했을 때 준수한 운동 성능, 그리고 뭐 말해 뭐해 싶을 정도로 넉넉한 공간성, 너무나도 저렴한 유지보수 비용, 뭐 보험료도 싸지, 수리비도 싸지, 뭐 연비가 리터당 한 십 킬로미터 전후로 나오는 것 같은데 디젤차들 뭐 다 그만큼 나오니까 전체적인 유지비로 봤을 땐 요 정도 상품성에서 부담 없이 굴릴 수 있는 올라운더 패밀리카도 되고 출퇴근용 차량도 되고 그냥 차를 잘 모르는 사람이 덜컥 구매해도 유지보수에서 스트레스를 크게 받지 않을 차량, 그게 바로 저는 쏘렌토라고 생각이 들고요. 요즘에는 천만 원 후반대에서 싼타페 티엠 중고차도 많이 나오지만 옵션 구성에서 많이 아쉽고 영업 이력도 많은 게 사실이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대에서 더뉴 쏘렌토 저는 항상 만족했던 기억밖에 없어서, 물론 애가 둘, 셋, 어려, 카시트 유모차 이런 거 뭉탱이로 실어야 돼 하는 조건에선 카니발이 훨씬 좋은 픽이지만 그렇지 않다면 그냥 내 차에 네 명 정도 타, 적당한 패밀리카가 필요해 했을 때 요 정도 가격대에서 대안을 찾기 힘들 정도의 상품성을 보여준다. 국산차에서 요 정도 가격대에서 더뉴 소렌토보다 상품성이 좋은 차를 꼽아봐 했을 때 어, 무슨 차가 있지? 생각이 들 정도로 그랜저 아이지를 꼽자니 패밀리카로 접근했을 때 공간성이 아쉽잖아. 주행 성능이 좋고 육 기통 모델도 있긴 하지만 모든 부분에서 총평을 줬을 때 저는 이 정도로 만족스러운 차량이 없어서 마지막은 더뉴 소렌토로 줘봤습니다.